불러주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엄마 혹시 이름 얘기하지 마요.
네. 어, 이름 얘기하지 마세요. 네, 이름을 말씀하시지 마시고, 네, 올해 몇 살이세요?
네. 저 마흔요.
어, 사십.
네네.
어, 닭띠시네요. 어, 생일이 어떻게 되세요?
네. 네?
생일.
아, 오월요.
오월 칠일.
네네.
네, 성씨가 어떻게 되세요? 이름 성.
저 이가입니다.
이가시고요.
네네.
어, 자, 한번 볼게요. 음. 자, 우리 언니는 살아가면서의 어, 내가 가슴이 아프다 아프다 하는 정도가 어, 다른 사람들보다 몇 배로가 더 가슴앓이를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상처를 가져야 되고, 내 사주에서 보면 크게 내가 수술자리라든지 크게 내가 병고를 겪어야 된다 이렇게 나와.
네.
언니는 사주가 많이 외로워요. 많이 외롭고 독불의 사주, 사주를 갖고 있다 보니까 내가 남편이 있어도 남편 사랑을 내가 다 받고 살기가 힘이 들고, 자식이 있어도 자식들을 내가 다 건사하기가 힘이 드는 그런 사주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일보종사를 내가 잘 겪고 가야, 지금 결혼하셨죠?
네. 네네.
네, 일보종사를 잘 겪고 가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 살아가면서 언니가 고비고비를 하잖아. 죽을 고비를 두 번, 세 번 정도 넘겨야 된다. 그렇게 나와. 어, 근데 지금 언니 상태를 보면 너무 외롭고 가슴이 답답하고 내가 동서남북이 막혀서 울타리에 앉아서 갇혀있는 형국이다 그러셔요.
네.
어, 그만큼 내가 답답하고 힘이 든다 그러시는데, 어, 혹시 언니가 수술을 하거나 크게 뭐 다치거나 아팠던 적이 있으세요?
네. 네. 음. 네, 저기, 이제 사고로, 예, 지금 하반신을 못 쓰거든요.
어, 하반신을 아예 못 쓰시네.
네네. 그래, 장애가 있다 보니까 사람도 못 만나고, 예, 그래서 우울증도 심하고, 그냥 죽을까 막 생각도 했는데 그것도 안 되고, 예, 그렇네요.
네네네. 어, 어. 아, 그러셨구나. 어, 우리 언니가 근데 원래 예술적으로나 이렇게 꿈이 역스를 많아야 되는 사주거든. 꿈도 많고 희망도 많고 내가 예술인으로 해서 뭔가, 어, 좀 이렇게 활발하게 사실은 살아야 되는데 그런 아픔을 겪다 보니까 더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나신 것 같은데, 사고는 언제 나셨어요?
네, 네네.
음, 한, 한 육, 칠 년 전쯤 될 거예요.
아, 그러면 육, 칠 년 전이면 한 서른, 한 셋, 넷 정도 됐겠다. 그죠?
예, 예, 한 두세 살 정도.
아, 그랬구나. 어, 우리 언니는 남다르게 활, 활발하고 남다르게 있잖아.
네네.
꿈이 많은 사람이고 욕심이 많은 사람이거든. 원래 예술 쪽으로 이렇게 뭔가 좀 하지 않으셨어요?
음, 그게 저게, 사실 이게 가수가 꿈이어서, 예, 가수 자격증도 있고, 예, 그렇거든요.
아, 네네네. 어. 아이고야. 근데 사고로 인해서 지금 하반신이 아까 마비라 그랬죠. 그러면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더 우울증이 오고, 어.
네네. 네네.
자, 우리 언니는, 어, 그러면 아예 지금 바깥 생활을 거의 못 하시겠네요.
음, 밖에 못 나가고 하니까. 네네네.
뭐 하반신이 그렇게 돼 있으면 누구의 힘을 빌리거나 휠체어를 타지 않으면 밖에 나갈 수가 없겠다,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사람들이 이제 눈도 있고 하니까 밖에 나가는 게 이제 쉽게 못 나가고 이제 눈들을 의식을 많이 하게 되니까.
어, 어. 그렇지. 그러면은 우울증이 오고 죽고 싶고 그런 생각이 당연히 들겠네.
음, 그렇죠.
어, 어. 그러니까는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싶고 내 마음이 그래서 언니가 감옥같이 갇혀 있는 생활을 하고 있다.
음,
이렇게 나오네요. 어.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꿈도 그렇고 희망도 그렇고 모든 게 이제 다 무산이 되고 흩어지는 형국이다.
음, 예.
어. 근데 올해 들어서 더 내가 죽고 싶은 생각이 사실 더 많이 들어야 돼요. 올해 이제 삼재기도 하고 죽고 싶은 생각이 더 많이 들어야 되는데 근데 자식이 있지 않아요.
음, 네.
그러면은 결혼 생활이고 결혼을 했으면 어, 그러니까 애들을 위해서라도 내가 더 힘을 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우리 언니가 더 힘들겠다 마음이.
음, 있어요. 음, 그렇죠.
어.
애들 보면은 답답하고 더 그렇죠.
음.